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예배 자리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어, 보이시, 보이시는 것 같이 기적 중에 가장 큰 기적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오늘 설교의 시작은 질문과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속박에서 벗어나 그들이 고대하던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으로 향하는 출애굽 사건을 다들 아십니까? 네, 그렇다면 출애굽하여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하였던 기적들은 무엇이 있었습니까? 어떤 게 있었죠? 맞아요. 홍해가 갈리는 사건도 있었고, 맞아요. 불기둥과 불기, 구름기둥도 있었고요. 또요. 맞아요. 만나도 있었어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가 다들 알다시피 어, 거대한 홍해를 건넜던 사건을 비롯하여 하늘에서 만나가 내려오는 일, 아말렉과의 전투에서의 승리와 목이 마를 때 반석에서 물이 나왔던 사건, 그리고 불뱀에 물렸을 때 놋뱀을 쳐다보면 살아날 수 있었던 사건 등 정말 다양하고 위대한 기적들이 있었음을 저희는 말씀을 통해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토론의 주제는 바로 이것입니다. 내가 만약 모세라면 사십 년 광야 생활 중 가장 큰 기적은 무엇이라고 언급하실 것 같습니까? 네, 제가 여전히 일 분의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 혹은 옆에 성도님들과 함께 내가 생각했을 때 가장 큰 기적은 이것이다 함께 나누셨으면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어떤 대화들을 나누셨나요? 뭐 앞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홍해의 사건을 이야기할 수도 있고, 뭐 아말렉과의 전투도 이야기할 수 있으며 매일 주어졌던 만나의 이야기도 나왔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 말씀을 우리 찾아보기 위해서 저희 다 함께 신명기 이십구 장 오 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신명기 이십구 장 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시작. 주께서 사십 년 동안 너희를 인도하여 광야를 통행케 하셨거니와 너희의 몸의 옷이 낡지 아니하였고 너희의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네. 본문 말씀의 모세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고 언급하고 있나요? 네. 본문 말씀에서 언급하고 있는 것처럼 몸의 옷이 낡지 않는 것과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모세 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인생을 최종 정리하며 하나님께 가장 감사했던 두 가지는 첫 번째로선, 첫 번째로는 옷이 낡지 않는 것이었고 두 번째로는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않는 것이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모세는 자신의 인생 사십 년을 뒤돌아보며 홍해를 건넜던 일이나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승리했던 이러한 크고 위대했던 사건들을 뒤로하고 우리에게 가장 감사한 두 가지를 옷이 낡지 않는 것과 신이 헤어지지 않는 것이라고 정의 언급한 저희는 무엇이었을까요? 네, 저희는 이 질문을 기억하시면서 잠시 독일의 한 소녀의 이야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이십오 년 오월 십이일 독일 아헨에서 한 결혼식이 올리게 됩니다. 신랑은 오토 프랑크, 신부는 에디트 홀랜더. 이들은 그들 앞에 어떠한 비극이 닥쳐올지 모른 채 그저 행복한 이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부터 사 년 뒤 천구백이십구 년 유월 십이일 부부 사이에 둘째 딸이 태어나게 됩니다. 그녀의 이름은 안네 프랑크.
그러나 그렇게 행복하고 평범한 삶을 살 것 같았던 그들의 가족의 삶을 한순간에 바꿔버리는 비극적인 사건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건 바로 천구백사십이 년 칠월 팔일 유대인들이었던 안네의 가족에게 히틀러의 지휘 아래에 있던 나치 친위대로부터 소환장이 날라오게 되면서 평범했던 그들의 상황은 급격한 변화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인 천구백사십이 년 칠월 구일 새벽, 안네를 포함한 여덟 명의 유대인이 하루아침에 자취를 감추게 됩니다. 당시 안네는 무자비하게 유대인들을 학살하던 나치 친위대를 피하기 위하여 숨은 은신처에 자신의 일기장을 두고 가면서 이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숨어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년 반 동안 작성된 일기가 바로 이천구 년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에 선정되어 많은 이들이 알고 있는 안네의 일기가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또 한 가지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시 안네가 저술한 일기와 글들은, 글들의 분량은 어느 정도 될 것 같습니까? 우리 은유는 어느 정도 될 것 같나요? 이 양이 많을 것 같죠? <laughs> 네, 맞습니다. 네, 당시, 어, 안네 일기의 분량은 완역본으로 구백삼십사 페이지에 달할 정도로 정말 많은 분량을 기술하고 있었음을 저희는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중 안네 일기를 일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시 열다섯 살이었던 안네 프랑크와 비슷한 나이가 누가 있을까라고 보다가 저희 우리 학생반에서 제일 열심히 사역, 열심히 봉사하고 있는 우리 이정유 학생이 함께 봉사해 주기로 했는데요. 이정유 학생이 오늘 안네 일기의 일부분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천구백사십삼 년 칠월 이십삼 일. 제목 언젠가 다시 밖에 나가면 나가게 되면 하고 싶은 것. 마르고트 언니와 판단 아저씨는 무엇보다도 먼저 목욕통에 뜨거운 물이 넘칠 정도로 가득 채우고 반 시간 동안 들어가 있겠다고 하였다. 판단 아주머니는 당장 크림케이크가 먹고 싶다고 하셨으며 엄마는 맛있는 커피가 마시고 싶다고 하셨다. 페터는 마음껏 거리를 걷고 영화를 보고 싶어 했다. 그리고 나는 이러면 너무나 기뻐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를 것이다.
네, 감사합니다. 안내일기의 저희 일부분을 함께 읽었습니다. 이들이 은신처에 나오게 되면 바라는 것들이 어떠한 것들이었습니까? 네, 그들이 그토록 소망하는 것들은 화려하고 거대한 꿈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커피를 마시고 영화를 보며 거리를 걷는 등 저희에게 너무도 당연한 것들을 그녀의 일기를 통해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의 일상 속에서 저희는 어떠한 것을 바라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높은 성적, 좋은 대학, 고연봉과 높은 지위 등 어쩌면 치열하게 경쟁하거나 비싼 값을 지불하여야 볼 수 있는 인기 공연의 로얄 좌석처럼 위대하고 커다란 기적만을 바라보며 그곳에서 얻어지는 결과만에 감사함을 표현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네. 제 손에 어떤 게 들렸는지 보이시나요? 어떤 겁니까? 네, 맞습니다. 제 손에는 딸기맛 막대사탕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막대사탕 안에 들어있는 딸기 함유량은 몇 퍼센트 될 것 같습니까? <laughs> 네, 거의 정답과 비슷하게 다다랐는데요. 이 딸기 안에 들어있는 함유량은 약 영 점 이 퍼센트 됩니다.
그러나 어린 시절 이 작은 수치가 첨가된 딸기맛 사탕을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백 퍼센트 기쁨을 느끼는 것처럼 작지만 당연한 행복들을 저희는 때론 놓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희의 삶에 언제나 볼 수 있는 따뜻한 햇살과 갈증을 해소할 수 있는 한 잔의 물, 바람에 흔들리는 천연계 속의 푸른 나무들까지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며 기적인 것입니다. 그뿐일까요? 아침에 일어나 사랑하는 가족을 마주하며 아침 식사를 하고 바쁘게 준비하며 허둥지둥 학교로 향하는 자녀들의 모습을 바라보며 매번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잔소리처럼 들리는 엄마의 목소리와 항상 굳어있는 남편, 아빠의 어깨까지도 매번 매일 저희 삶에 존재하기 때문에 그 소중함을 느끼지 못하곤 합니다. 그러나 그러나 그렇게 매일 있었고 매 순간 함께 있어서 그 소중함을 잊고 있었던 여러분의 가족들이 평생 여러분 곁에 있을 수 있을까요? 아니요. 세월이 흘러 어느 시점이 다다르게 되면 우리의 곁을 떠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소중한 사람을 떠나보낸 그들의 심정은 어떠할 것 같습니까? 책을 읽다 한 시인이 이렇게 대답하더라고요. 매일 저희 삶에 존재했던 것들은 매일 그리울 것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하루하루 지나도 그리울 것입니다. 세월이 흐른다 할지라도 여전히 보고 싶을 것이고 앞으로도 계속 보고 싶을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일상에서 주어진 소중함을 잊어버리고 더 큰 기적, 더 큰 표준만을 바라보며 그것에 행복의 정의를 내리고 감사라고 표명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저희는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내가 당연하게 여긴 오늘이라는 이 평범한 하루가 다른 누군가에겐 비교 불가능할 정도로 바라고 소망하는 것임을 말입니다. 혹시 서두의 본문 말씀에서 언급하였던 질문을 기억하십니까? 제가 다시 한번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자신의 인생 사십 년을 뒤돌아보며 더 크고 위대했던 기적들을 뒤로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감사했던 두 가지를 옷이 낡지 않는 것과 신이 헤어지지 않는 것이라고 이야기한 저희는 무엇인가라는 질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질문을 조금 다르게 바꿔서 다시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중 사십 년이 지난 그 시간 동안 옷이 낡지 않는 것과 신발이 헤어지지 않는 것에 대하여 감사했던 사람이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이 끊임없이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 년이 다 지나도록 감사라는 단어가 성경에 단 한 구절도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 가운데 언제나 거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입은 불평과 불신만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들의 옷이 낡지 않고 신발이 헤어지지 않았다는 이 말은 처음에 한 번 입은 옷이 사십 년이 다, 다 지나도록 입어도 닳지 않았다는 뜻이 아니라 출애굽 당시 상당한 양의 가죽과 털을 공급할 수 있는 많은 소의 양을 몰고 왔음으로써 광야 기간 동안 닳아서 떨어진 누더기 옷을 입지 않았음을 뜻합니다. 그리고 이 또한 그들의 필요를 미리 아시며 미리 준비하시고 예비해 두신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의 결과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겐 이 주어진 이 은혜는 너무도 당연한 일상의 경험이었습니다.
더하여 다른 기적에 비해 너무나도 하찮아 보이는 일, 너무나도 하찮아 보이는 이 기도는 그들에게 감사의 조건조차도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습을 모세는 파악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사십 년 인생을 최종 정리하며 모세가 이야기한 하나님께 감사한 두 가지는 첫 번째로 옷이 낡지 않는 것과 두 번째로 너희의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않는 것이라고 언급함으로써 매일의 삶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그런 섭리를 상기시켜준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저희 또한 하나님께 감사해야 된 이유는 오늘도 주어진 일상의 삶 가운데 나에게 옷을 입혀주셨고 오늘도 나에게 신을 신겨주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다시 안네의 이야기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년이 넘는 기간 동안 나치대를 피해 숨어있던 그들의 은신처는 결국 천구백사십사 년 팔월 사일 발각되어 체포되고 맙니다. 체포될 당시 나치 친위대 대원은 안네의 아버지에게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은 이곳에 있는 동안 행복했는가? 이 년 동안 밖에 나오지 않고 생활했던 그들의 상황은 행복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때 아버지인 오토 프랑크는 가만히 무엇인가를 가리킵니다. 무엇처럼 보이시나요? 우리 정유가 이야기한 것 같은데 어, 이 작은 성들로 구성되어 있는 이 사진은 바로 아이들의 키 성장을 표시해둔 한쪽에 있는 벽면이었습니다. 그는 말없이 나치 친위대 대원에게 그 표시를 가리킨 것입니다. 다시 말해 목숨을 건 도피 생활 가운데서도 아이들이 커가는 모습을 바라보며 그 안에서 행복과 감사함을 느꼈다는 것입니다.
안네는 늘 일기를 쓸 때 항상 마무리가 이 말씀으로 끝납니다. 바로 그럼 다음에 또. 그러나 천구백사십사 년 팔월 사일 이후로 이 문구는 더 이상 쓰여지지 않게 됩니다. 안네 일기는 여전히 천구백사십사 년 팔월 사일에 멈춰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를 통해 오늘날을 살고 있는 저희에게 주어지는 교훈은 여전히 이어져 갑니다. 그것은 바로 기적 중에 기적, 가장 큰 기적이 있다면 그건 바로 가장 평범한 하루의 기적, 일상의 기적이야말로 기적 중에 기적이라는 것입니다. 그 평범함이, 그 보통의 하루가 지금 우리를 여기 있게 만들어준 것입니다. 저희가 쉽게 놓치는 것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오늘 나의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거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놀라운 기적들을 목도하였으며 미래의 젖과 흐르는 가나안 땅을 주겠다는 약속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패한 이유는 매일 그들의 옷을 입히시며 그들의 신을 신겨주신, 그리고 그들을 보호해 주신 하나님께 대한 감사함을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신앙은 과거의 것도 아니고 미래의 것도 아닙니다. 즉 신앙이란 주어진 오늘이라는 시간 속에서 나타나신 하나님의 섭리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평범하지만 똑같은 일상이 누군가에게는 소중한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더하여 오늘 저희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에 감사히 여기시길 바랍니다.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분주히 열심히 내가 일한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여정 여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불기둥으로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셨음을 기억하며 감사히 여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만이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약속의 땅에 들어갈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마음과 품성과 인격 육백사십삼 페이지에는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끊임없이 감사해야 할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그는 바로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이다. 이 생에조차 참된 행복을 누려야 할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그는 바로 신실한 그리스도인이다. 아멘. 끊임없이 감사해야 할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그는 바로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이다. 이 생에조차 참된 행복을 누려야 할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그는 바로 신실한 그리스도인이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며 이제 오늘 나의 삶을 어떻게 보이십니까? 평범해 보이는 오늘 이 하루의 모든 것이 하나님을 향한 감사로 가득 넘쳐 보이진 않으신가요? 더하여 오늘 이 말씀이 끝나고 소중한 가족에게 혹은 사람에게 오늘도 나의 평범한 하루에 함께 해줘서 고맙다고 따뜻하게 안아주시는 건 어떠하실까요? 그렇게 실천하실 분들은 아멘으로 화답하시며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당연하게 살아온 저희의 삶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당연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매 순간순간마다 저희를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이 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 크신 자비와 사랑을 망각하여 살아가지 않도록 저희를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오늘 주님께 나아가는 이 걸음이, 주님께 향하는 감사의 마음과 이 기도가 과거의 것도 아니고 미래의 것도 아닌 오늘의 신앙이 되어 하늘 도성에 이를 때까지 향할 수 있도록 저희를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